우리가 6.25를 당했습니다. 그리고 북한은 기독교를 다 죽이거나 쫓아냈습니다. 그분들이 세계에 표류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 하나님이 길을 열어서 미국 가서 그 훌륭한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남미도 가고 170여 개 흩어졌어요. 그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웠습니다. 그런데 섭리가 있겠죠. 저는 6.25 때 가족이 죽었습니다. 내 눈앞에서 아버지도 죽고 공산당이 우리 집 머슴 살던 사람의 아들이 위증을 해가지고 인민재판을 해서 밤에 끌고 가서 내 아내도 죽이고 아버지도 죽이고 찢어 막 그냥 찔러서 죽이고 때려서 죽였어요. 나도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이 사람들이 끌고 다니다가 못 죽여요. 그건 정말 하나님이 개입 안 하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. 이렇게 칼 들고 목을 치는 사람들이 있고요. 훈련을 받아서 10사람이 공동운명체가 되기 위해서 10사람이 하나씩 때려서 죽여야 돼요. 돌로라도. 참여 안 하면 그 사람이 죽어요. 그러니까 아비규환이고 지옥이었어요. 마을 공산당들이 시켜서 강요해서. 근데 미처 안 죽어놓으니까 살아나요. 우리 아버지가 죽었다가 살아서 내 이름을 부르니까 입이 다 깨져버렸습니다. 그런 잔혹한 일을 당했는데 이제 죽는 줄 알고 이 칼을 들고 목을 치려고 하면은 그 집에 공산당 집에서 술 마시다가요 다 죽여놓고 막 피투성이에요. 술 마시니까 나중에 죽여, 나중에 죽여. 그래서 못 죽여요. 이렇게 칼을 들고 콱 치면 죽여요. 1초 동안에 간섭해서 못 죽여요. 그 묶어놓으라고. 기둥에다 묶어놓으니까 이놈이 도망간 놈이고 이놈이 미군하고 연락하는 놈이라고. 기둥에다가 둘이 묶으라 그랬더니요. 밧줄을 갖다가 둘이 막 그 힘결, 줄대리기를 하듯이 둘이 이렇게 묶어놓으니까요. 혓바닥이 나오고 눈이 튀어나오고 얼굴이 새카매지니까 밥맛 없어 풀어나오고요. 밥맛 없어 풀어나오고. 그 다음에 이제 밥 다 먹고 술 취해가지고 몇 사람이 때리기를 시작해요. 몇 벌로 그랬어요. 그 때려 죽이려는데 숨이 넘어가다가. 아니, 어떤 사람이 참 하나님이 비상간섭인데 어디 인민재판 안 하고 죽이냐. 인민재판 하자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인민재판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전부 좌익이 아니고 할머니들, 여자들 이런 사람 좌익이 아니거든요. 그에 와가지고 이놈이 이렇게 나쁜 짓을 했고 간첩이고 뭐 그랬으니까 저 죽여야 될 사람 안 죽여야 될 사람 손 들으라고 했더니 살려야 돼. 그 사람이 무슨 죄가 있어요 하고 뭐 눈물 흘리면서 손드니까 이놈 새끼들 전부 예수쟁이라고 죽인다고 하니까 다 도망가요. 끌고 가서 이 낭떠러지에 갔더니 거기에다가 이 가마니처럼 생긴 포대에다가요, 섬이라고 해요. 집으로 만든 건데 돌을 이만큼 담아놓고 목만 내놨어요. 그 들어가래요. 들어가면 그 낭떠러지 절벽에 바다 절벽 찰락찰락 거기다 던져버리려고. 그 사람들 피 흘리기 싫어하거든요. 거기 들어가서 나는 죽었다. 주여, 내가 이제 마지막 죽겠는데. 그러고 있을 때 그때는 전화를 안 쓰고 그 사람들이 전달, 음성 전달이에요. 읍내에서 전달 그래갖고 저 100m 한 사람씩 세워놓고 5분 이내에 집 앞, 그러니까 그 놔두고 가버렸어요. 그 놔둔 사람들에게 이 사람 꼭 죽여서 보고하라고. 그 5사람에게 맡겼는데요. 그 사람들이 억지로 죽였지 뭐 내가 나를 죽일 마음이 없죠. 그래서 이런 얘기가 순간순간 계속이 됐어요. 20번이나 죽였다가 살렸다가 죽였다가 살렸다가. 제가 참 다 얘기를 못 하겠어. 지금 만일에 국보법을 없애버리면 저 이순신 장군 동상을 거기 김일성 동상을 세울 겁니다. 그리고 애국가 대신에 김일성 찬가를 부를 것입니다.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면 그때가 되면은 기독교가 있느냐? 아, 중국도 있는데 왜 없어? 아닙니다. 이것은 영의 싸움입니다. 남한의 좌익이 몽땅 뭉쳐가지고 저 서울시청 앞에서처럼 그 좌익이 다 뭉쳐가지고 이 정권을 없애버리고 다시 좌익 정권이 서게 되면 그 다음에 북한하고 합작해서 남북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우리는 낮은 단계 3단계 연방정부인데 우리는 이제 연방정부를 세웠다 해버리면 끝입니다. 그러면 교회는 내 생각에 없습니다. 베트남에 베트콩이 점령한 후에 어떤 학생의 시가 하나 나왔는데 그 시의 이름이 백기예요. 흰백자. 그가 뭐라고 쓰냐면 그 학생은 그 베트남 정부와 미군 철수 우리처럼 반대운동 시위하고 반정부 운동하던 최첨단의 대학생이었는데 베트콩이 전부 밀려와 남하해가지고 다 점령한 후에 이 사람들은 바다 위에 떠다니는 보트 피플이 됐습니다. 그때 그 학생이 뭐라고 썼냐 하면 후회라고 쓸까요? 자유라고 쓸까요? 통일이라고 쓸까요? 백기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. 맨 앞장섰던 사람, 거기 어디가 교회가 있어? 형식적인 있는지는 모르지만 싹 실어버렸죠. 근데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의 나라예요. 특별히 다른 나라는 공산당이 있어도 상관없어요. 그러나 우리나라는 있으면 안 돼요. 그것이 마지막이에요. 무서운 영의 전쟁이에요. 최후의 전쟁이에요. 기독교에 대한 심판이에요. 기독교의 생사가 여기에 달려 있어요.
제가 그만하겠어. 힘이 없고 <laughs> 속이 울렁거려서 그만하겠어. 우리가 힘을 합하고 일어납시다. 전체가 일어납시다.